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스팸 메일하고 opt-in 메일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팸 메일이다 라고 하게 되면 스팸 메일은 불특정 다수한테 이제 불법으로 보내는 그런 광고성 메일을 보고 얘기하죠. 그래서 얘는 원하지도 않았고 요청하지도 않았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무더기로 그냥 대량으로 그냥 발송되는 그런 광고성 메일을 보고 스팸 메일이라고 합니다. 스팸 메일을 다른 말로 우리가 정크 메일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벌크 메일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벌크 메일, 정크 메일, 스팸 메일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opt-in 메일이다 라고 하게 되면 opt-in 메일은 광고성 메일이라는 점에서는 똑같은데 다른 점이 뭐가 다르냐? 광고성 이메일을 받기로 미리 약속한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한테만 보내는 메일을 보고 우리가 opt-in 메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opt-in 메일은 고객의 권리를 존중하고 그리고 고객의 의사에 준해서 메일을 발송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opt-in 메일 같은 경우는 법적인 문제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팸 메일, opt-in 메일 둘 다 광고성 메일이다. 스팸 메일과 opt-in 메일의 차이는 뭐냐? 상대방한테 동의를 얻었냐 안 얻었냐 그 차이예요. 동의를 얻어서 보내는 게 opt-in 메일, 동의 없이 그냥 무더기로 보내는 게 우리 스팸 메일이요.